코딩테스트 연습 Group by 섹션에서 가격대별 상품 개수 구하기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어느 의류 쇼핑몰에서 판매 중인 상품들의 정보를 담은 product 테이블입니다. 이 product 테이블을 같이 함께 보면 가장 먼저 각각의 상품 아이디, 상품 코드, 그리고 상품가가 나타냅니다. 상품별로 중복되지 않은 여덟 자리 상품 코드 값을 가지며 중복되는 것은 없대요. 그리고 앞자리 두 개는 카테고리 코드를 의미합니다. 써 있어요. 문제를 deep하게 보시면 이 테이블에서 만원 단위의 가격대별로, 즉 칠만 원대, 오만 원대, 육만 원대, 팔만 원대 이렇게 만원 단위 가격대별로 상품 개수를 구하는 에스큐엘문 작성해 주세요. 이때 column명은 각각 column명 어, product group, product로 이렇게 이렇게 지정해 주시고 가격대 정보는 각 구간의 최소 금액 이상, 뭐 이렇게 일만 원 이상 이만 원 미만인 구간인 경우 만 원으로 표시해 주세요. 결과는 가격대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해 주세요 써 있습니다. 어, 여기서 즉 의미하는 바는 가격대가 영에서 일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어, 이렇게 영, 그리고 만원 이상 이만 원 미만은 만원 네, 가격대별로 grouping을 해야 되는 것이 보이죠? 즉 price가 이렇게 지금 여러 개의 가격 범위가 있는데 다 지금 만원 단위로 표기를 해주고 만원 단위로 했을 때 같이 grouping 되는 애들의 개수는 몇 개냐 처리해 줄 것입니다. 가장 먼저 어, 가격대별로 한번 묶어볼게요. 가장 어, 쉽게 생각할 수 있게 어, 좀 되게 심플한 방법으로 먼저 나아갈게요. 제가 지금 이 비디오에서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케이스를 열 거예요. 왜냐하면 조건에 부합하는 특정 결과물을 지정해 주고 싶기 때문이에요. When price than 영. 자, 만원 밑에인 거는 이렇게 영으로 표시해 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 나머지에서 이만 원 미만인 애들은 제가 만 원대로 표시할 거예요. 그리고 when 이렇게 이만 원대로 표시되는 애들은 삼만 원 미만이겠죠? 그리고 한번 쭉쭉 써보죠.
아, 우선 요걸 하기 전에 그걸 한번 보겠어요. 최대 금액이 몇 뭔지. 아, order by ESC 했을 때 지금 팔만 원대니까 어, 팔만 원대니까 지금 팔만 원대까지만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해주고 얘 지워주고 이만 원, 삼만 원, 그 다음에 사만 원, 오만 원 이렇게 지금 일일이 해주는 이유는 좀 귀찮은 방법으로 해주고 있는 이유는 되게 그냥 직관적인 설명을 먼저 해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칠, 팔, yes, 여기까지. 그리고 이만 원, 사만 원 미만이 삼만 원이고 오만 원 미만 육, 칠, 팔, 구. 네, 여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케이스는 항상 열었으면 and as 아까 price group으로 넣어달라고 했고, 자, 요거 개수 정할게요. count 해서 각 별로 몇 개인데 얘는 저희가 product로 column명을 지정해 주기로 했습니다. 자, 밑에 나갈 거예요. 밑에 지금 요 가격 정보 나왔잖아요. price grouping별로 봐봐요. 이게 실행을 하면은 어, 우리가 원하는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price group은 칠만 원대가 있는 것이 아닌데 그것은 왜 이렇게만 나오냐면 저희가 지금 grouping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group by 이렇게 해주셔야 모든 결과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행이 grouping이 되고 거기에 맞는 제품의 개수들이 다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했고, 네. 그리고 다음에 결과는 가격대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해 달라고 했어요. Order by price group. 실행을 해보고 그러면 다시 일만 원대가 앞으로 왔죠? 아까는 뒤죽박죽이었지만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정답인 거 확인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되게 어, 어려운 건 아니고 좀 조잡한 방법으로 제가 이렇게 나래비를 나, 나오게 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이 요것입니다. 한 번씩 뜯어볼게요. select 절 무조건 써줬습니다. 자, 케이스 열어서 케이스를 연 이유는 조건에 따라 반환하는 값을 지정시켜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케이스는 또 순차적으로 구문을 처리하기 때문에 먼저 만원 미만이네 영, 그 나머지에서 이만 원 미만이네 예, 그 다음에 나머지에서 삼. 그러기 때문에 굳이 저희가 price 뭐 and price 얘보다 뭐 이렇게 굳이 지정해 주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뭐뭐 이상, 뭐뭐 미만 안 하고 그냥 뭐 미만까지만 해도 되거든요. 그 이유가 케이스 구문은 순차적으로 조건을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즉 얘하고 여집합에서 얘, 이 두 개 처리되고 그럼 여집합에서 얘, 이 세 개 처리되고 그 다음에 얘 하기 때문에 굳이 저희가 뭐 이만 원 미만이네, 삼만 원 미만이네 한 거지 일만 원 이상, 이만 원 미만 이렇게 조건을 길게 안 써줬다는 의미예요. 케이스를 항상 써줬으면 end로 끝나야 되고요. 그래서 구문을 한번 종료시켜줘야지 오류 없이 어, 잘 처리가 되는 것입니다. end 쓰지 않으면 생략하게 되면 문법이 오류가 발생해요. 그리고 케이스 안에 조건 부여할 때 when은 조건을 부여해 주는 거고 then은 이 조건이 true일 때, 즉 참일 때 반환해 줄 결과값을 지정해 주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팔만 원이 아니라 뭐 팔만 원 이렇게 해주게 되면 여기 팔만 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즉 then에서는 조건을 지정해 준다. 아니, 그 결과값을 지정해 준다. 그리고 when에서는 조건을 지정한다. 네, 여기까지 했고 그리고 group by price group을 꼭 해주셔야지 정말 우리가 raw 데이터에 있던 거에서 알아서 위에처럼 처리가 되고 grouping이 된다. 그리고 order by는 항상 마지막에 정렬의 기준을 맞춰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인 거 확인했고 자, 이제 두 번째 방법 넘어갈 거예요. 자, 케이스에서 영 미만인 애들은 냅두고 이거 지금 제가 한 줄 처리해 버릴 거거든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else price 이렇게. 자, 아까와 동일한 결과값이 나왔어요. 어, 즉 무엇이냐면 좀, 좀 되게 단순해졌죠? else 같은 경우는 제가 자, 다시 해석. 케이스를 열었어요. 케이스에서 아까 그 많던 애들을 지금 한 줄로 요약을 했는데 그 의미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 문법을. 만 원 미만인 애들은 영을 처리해줘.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은 있잖아. 사실 우리가 만 원 미만인 가격대가 없어서 지금 raw 데이터에서 없어서 요렇게 지금 영으로 나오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어, 근데 이제 가격대가 만 원 이상인 애들은 truncate 하면은 이게 뜻이 뭐냐면 어, 버리는 함수거든요. 자릿수, 특정 자릿수를 기준으로 버리는 함수인데, 즉 지정한 숫자에서 절삭을 해버리는 수, 그 구문이에요. 특정 column명 아니면 숫자가 나오고 몇 번째 자리에서 절삭할 건데, 다 버릴 건데 예요. 이렇게 보시면 price 어, 그러니까 뭐 만 얼마대가 있었잖아요. 만, 뭐 만 오천 원대가 있었는데 그러면은 오천 원 오공공공 즉 네 자리 숫자를 절삭해 버린다는 거예요. 이만 이천 원도 이공공공, 그러니까 천 원대 밑에 미, 미만은 그러니까 천 원대부터 이하는 절삭해 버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알아서 어, 가격대에서 만 원짜리 단위만 살아남고 밑에 천 단위 미만은 없어지는 거죠. 근데 저희가 사실은 어, and 쓰지, 이거 케이스 이거 쓰지 않고 이렇게도 정답은 맞거든요. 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제가 그지만 그치만 요걸 살려뒀어요. 왜냐면은 raw 데이터에서 혹시 모를 만 원 미만이 있을 수 있지만 사, 결과적으로 봤을 때 만 원 미만인 것이 없기 때문에 지금 요거를 해도 지금 먹히는 건데 요걸 살려둔 이유는 예를 들어서 구천 원이라고 해봐요. 그럼 구천 원 미만인 애들은 어떻게든 그래도 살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이 truncate가 구천 원에서는 또 작용을 하지가 않을, 없어질 거니까. 그래서 price 미만, 만 원 미만 애들은 영 처리해줘. 그리고 나머지 만 원대 이들 있잖아. 천 원대들 말고 얘네들은 영 다 처리해주고 만 원대인 애들은 다 절삭 처리해줘 하는 거예요. 그래서 truncate, 이 truncate가 절삭하다라는 어, 의미를 가진 영어 단어이고요. 이렇게 else를 쓴 이유는 요걸 처리하고 나머지 전체 애들은 요렇게 처리해줘 라고 심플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else를 처리하게 되면 다시 한번 이 모든 조건이 얘에서 여집합 있잖아요. 그 여집합에 대해서 명령하는 그 그런 구문입니다. 케이스에서 잘 쓰이는 구문이고요. 이제 세 번째 방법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자, truncate 말고 저는 요번에 음, price에서 만 원을 나눌 거예요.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음, 음. 아, when. 음, Else uh, price 나누기 만 원. 네, 보이시죠? 지금 그러면 이번에는 else 그대로 놔두고 price에서 만 원으로 나눠버렸어요. 그러면은 만 오천 원이 일 점 오가 돼버렸습니다. 우리 요거를 소수점 단위 다 버릴 거예요. 즉, 이 정수 부분, 만 원 단위 부분만 살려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floor 해서 그러면 이제 정수 부분 나오는 거예요. 만 원대에서 만 원, 이만 원대에서 이만 원, 이, 이, 그리고 삼만 원대에서 삼 이렇게 정수만 남겨져 있는 거고 이걸 다시 만 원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만 원, 천백 곱하고 제출해서 정답인 거 확인했습니다. 즉, 똑같은 표현 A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세 가지 방법을 쓴 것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truncate 쓴 게 가장 간편하고 읽는 사람도 보기 좋은 query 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floor 같은 경우는 왜 썼냐면 price에서 이만 이천오백 원 뭐 이렇게 했을 때 만 원 단위로 나, 만 원으로 나눴고 floor는 어, 소수점 단위를 다 버리는, 소수점 이하, 이하는 가장 이하를 다 절삭해버리는 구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정수로만 내려주고 정수가 아까 나왔을 때 소, 한 자릿수였으니 그것을 다시 만 원으로 고쳐줘서 만 원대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럼 결과는 똑같고요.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으로 어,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